어제는 에스라 시작되는 장면 보면서 이제 유다의 백성의 남은 자들, 또 remnants들이 다시 가나안 옛 땅으로 돌아온 이야기를 읽었는데, 이제 시간이 빨리 흘러서 어느새 성전 건축이 완성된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에스라도 역대기와 마찬가지로 현대적인 의미의 역사서와는 조금 다릅니다. 역사 기록 그 자체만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책이 아니기 때문에 현대적인 개념의 역사서처럼 최대한 신문기사처럼 있는 사실을 그대로 시간적인 순서대로 이렇게 써내려간 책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중간에는 우리가 지금 읽은 6장 이 앞부분에는 시간 순서가 조금 뒤죽박죽 되어 있는 그런 기록들이 좀 있습니다. 그걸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3장 말씀 보면은 유다의 남은 자들이 이제 여기서는 이제부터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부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도착을 해서 제일 먼저 제단을 다시 쌓았다고 하고 있어요. 제단 쌓고 성전의 기초를 닦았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도착하자마자 제단을 만들었다는 얘기인데, 제단 만드는 것이 이들에게는 좀 급했죠. 왜냐하면은 BC 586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후로 이들은 단 한 번도 속죄제를 드릴 수가 없었거든요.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분명히 자기들이 깨닫기로는 하나님께 죄를 자신들의 조상들이 범했고, 그래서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이방 땅에 포로로 붙잡혀 있는 그런 세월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은, 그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려면은 속죄제를 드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될 텐데 제단이 없으니까 그거를 하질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가 없었다라고 이들은 생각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급했던 것은 제단을 쌓는 일이죠. 제단을 쌓아서 얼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다른 무엇보다 제단부터 쌓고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정확히 50년 지난 BC 536년의 일이라고 추정이 됩니다. 이때부터 스룹바벨과 제사장 레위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힘을 합쳐서 본격적으로 성전 건축 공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4장을 넘어가면은 4장에서는 이제 이 성전 건축 공사를 하는 가운데 유대인들이 주변으로부터 방해를 받은 이야기들을 쭉 쓰고 있어요. 4장 1절에 보면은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 그러니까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 지금 여기에 다시 돌아온 사람들의 대적, enemy들이 이들을 방해한 것으로 쓰고 있는데, 과거 북이스라엘 왕국의 영토였던 사마리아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바로 뒤에 4장 2절 말씀 보면 이들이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말하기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라고 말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일에 참여하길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열왕기하 17장에 나오는 바로 그 사람들인 것 같아요. 북이스라엘 왕국이 앗수르에서 멸망하고서 앗수르 사람들이 이들을 다 붙잡아가고 자기네 제국에 있는 많은 민족 사람들을 이 가나안 땅으로, 사마리아 땅으로 강제 이주시켰잖아요. 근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사자, 라이언, 사자를 보내셔서 이들을 물어 죽이셨죠. 그러니까 이 땅에 신을 노하게 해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출신의 사마리아 출신의 제사장을 하나 세워가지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 제사 지내는 법을 배워서 우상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는 혼합 종교를 만들었다는 얘기가 열왕기하 17장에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인 거예요. 그때로부터 사마리아 땅에 거주했던 그 외국인들, 그리고 그 외국인과 피가 섞인 북이스라엘의 원주민들, 남은 사람들, 그 후손들인 겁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우리도 하나님 섬기는 사람들이다, 같이 성전 건축하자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리더들이 딱 잘라서 이렇게 말하죠. 4장 3절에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You have nothing in common with us in building a house to our God. 얘기합니다. 딱 잘라서 끊습니다. 참 의미심장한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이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기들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같이 성전을 건축하자라고 하지만은 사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성경 속의 하나님이 아니죠. 자기들이 만들어낸 황금 송아지 같은 하나님입니다. 그 황금 송아지를 섬기던 제사장에게 배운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성경 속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 왕국 여로보암 때부터 베델과 단에 자기들 멋대로 제단 세우고 거기서 자기들 멋대로 황금 송아지 만들어서 자기들 마음대로 아무나 제사장 세워가지고 자기들 입맛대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렇게 섬겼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성전과 관계없는 사람들이다라고 딱 자르는 겁니다. 마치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 살아가면서 교회의 이 건강한 사역을 방해하는 이들이 적지 않은 것처럼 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면서 이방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언약의 백성도 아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4장 6절 이후의 말씀에는 갑자기 시간이 좀 확 건너뜁니다. 역사적 시간 순서와는 무관하게 70년 세월을 갑자기 건너뛰어서 아닥사스다 왕 때 이야기를 꺼내고 있는데, 이때 어떤 사람들이 유대인의 이 공사하는 것이 불법적인 공사다라고 그것을 고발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왔다 갔다 했던 편지 내용을 실제로 보면 이거는 지금 성전 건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예루살렘 시티 월, 예루살렘 성벽, 성곽 건축하는 얘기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백, 루훔, 서기관, 심새 이런 사람들이 고발장을 썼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도 아까 마찬가지로 사마리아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을, 도시를 견고하게 건축하는 것을 불법적인 공사다라고 이렇게 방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마리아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방해받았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시간을 건너뛰어서 여기다 한꺼번에 쓴 것 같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 때문에 성전 짓는 공사가 한 10년 가까이 중단이 됩니다. 그랬다가 이제 5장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그 당시에 활동했던 학개, 스가랴 이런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열심히 전하면서 성전 공사를 재건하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이렇게 막 들려줍니다. 그래서 공사가 다시 재개되었고, 또 중간에 한번 중단될 뻔한 위기가 생기는데, 다리오 왕 때 이르러서 이 유대 땅의 총독으로 파견된 사람이 닷드내라는 사람이 와서 보니까 이 유대 사람들이 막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무슨 공사인지 과연 합법적인 조사인지 본국에, 바사 왕국 본국에 조사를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본국에서 왕궁에서 옛날 문서를 막 뒤져보니까 유대인들이 주장했던 대로 정말 고레스 왕 때 이렇게 예루살렘 성전을 지으라는 명령을 내린 조서가 발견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고서 다리오 왕이 이번엔 조서를 내려서 유대 땅 총독에게 명령합니다. 그 성전 공사를 막지 말아라. 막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공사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어라. 돈도 다 내어주고 무슨 이 사람들 일꾼들 먹을 것도 다 내어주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성전을 완공해서 나와 내 아들들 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 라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읽은 15절 말씀처럼 다리오 왕 제6년에 예루살렘 성전의 건축이 완공이 된 겁니다. 이른바 스룹바벨 성전, 제2 성전, 두 번째 성전이 건축이 끝납니다. 그게 서기 BC 516년, 유대 사람들이 처음 돌아와서 성전 공사 시작한 지 20년 지난 후 일이고요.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지 정확하게 70년 후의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고 또 그 다음에 첫째 달 14일에 모세 율법에 정해진 대로 유월절을 지켰다라는 이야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도 남유다 왕국 멸망하기 전에 요시야 왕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 날짜에 제대로 율법에 따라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고 약 100여 년 만에 유월절 절기를 다시 새롭게 지키게 된 겁니다. 오늘 읽은 말씀 22절 뒷부분 보면은 유월절 절기를 지켰다는 얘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씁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애초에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것도 하나님. 그래서 고레스 왕이 갑자기 난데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역사. 5만 명에 달하는 유대의 남은 자들이 그 고레스 왕의 명령을 듣고 그래, 가나안 옛 땅으로 내가 가보진 못했지만 기억도 안 나지만 그 옛 땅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용감하게 일어나서 안락했던 삶의 자리를 떨치고 그 먼 가나안 땅으로 말하자면 이민을 갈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역사. 또 수많은 방해에도 불구하고 결국 끝까지 성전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역사. 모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역사의 뒷면에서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이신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는 이 2500년 전 과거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한결같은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이처럼 우리들의 역사 뒷면에서 정말 부지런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과연 이 일이 될까? 우리가 이 일들을 해낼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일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내십니다. 특히 주변에 심한 방해를 이렇게 받으면서 이 길이 아닌가, 포기해야 되나, 다른 길을 찾아야 되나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어두신 그 소명의 자리를 최선을 다해서 지켜내다 보면 문득 뒤돌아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셨구나 깨닫게 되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70년 그 정확한 시기에 정확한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전을 다시 세우셨으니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한 방식으로 역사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고 신뢰합니다. 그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 만드시는 그 일도 정확한 하나님의 시기에 이루어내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 성전의 완공은 이렇게 끝났다고 이야기가 되어 있지만은 사실 에스라 느헤미야 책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니라 과연 사람들로서의 공동체로서의 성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나님께서 이제는 말씀을 통해서 언약궤, 사라진 언약궤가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가운데 침투하시는 이야기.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빚어가시는 그 이야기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신구약 중간기를 거쳐서 마침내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하나님 백성들 한가운데로 오시는 그런 이야기로 완성이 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내일 모레까지도 이 에스라 말씀 계속 읽어가실 텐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을 참 성전으로 변화시켜 나가시는지 읽어가시면서 귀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